저번에 입었던 옷 진짜 섹시했어. 그 남자랑 오늘 한 카톡이 있을 거 아니에요. 그거를 쓱 스크롤 한번 해보세요. 여자의 번호를, 여러분의 번호를 이렇게 저장했을 가능성도 높습니다. 구십오 박지민 디자이너, 구십칠 김혜정 간호사, 팔십구 이소연 금융직. 그래서 지금 박코님 말씀 들어보니까 그 사람이랑 똑같아요 하는지. 네, 걔 맞아. 먼저 잠자리만 원하는 남자를 가장 확실하게 구별하는 방법은 사실 해보는 거죠. 그 다음에 갑자기 뭐 뜨뜨미지근해지거나 지 맘대로 행동하기 시작한다. 그러면 원래 그런 놈이었구나 라고 판단하고 잘 먹었습니다 하고 끝내면 되는 거죠. 사실 이게 많은 분들이 할 수 있는 방법은 아닐 거예요. 뭐 세상에 이제 개방적이고 쿨한 사람들만 있는 것도 아니고, 애초에 이 영상을 클릭했다는 것 자체가 대부분의 사람들은 그렇게 하지 못한다는 뜻이니까. 그래서 오늘은 섹스를 하기 전에 몸만 보고 다가오는 남자를 가장 정확하게 구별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참고로 저는 실제로 몸만 보고 다가오는 남자였다 해도 그 마음을 바꾸는 방법을 알긴 해요. 막상 섹스를 했는데 진짜 그게 잊혀질 수 없을 정도로 좋은 경우, 천상의 쾌락이 느껴지고 진짜 역대급이라면, 고추가 뇌를 지배하는 남자의 특성상 처음에는 아니었더라도 오히려 자고 난 다음에 마음까지 반하게 되기 마련이거든요. 만약 그 방법이 궁금하시다면 아래 댓글 링크에 있는 침대의 심리학을 클릭해서 꼭 소장하시고요. 후기 이벤트로 드리는 침대의 심리학 실물책인데 백이십 개 적나라한 삽화까지 담긴 찐인 내용이니까 꼭 혼자 보세요. 일단 이 영상에서는 그런 남자를 구별하는 방법부터 이제 알아보도록 하죠. 그 다음에 거르든지 침대에서 길들이든지 알아서 하시고요. 지금부터 얘기해 드릴 건 밤에 보자고 한다, 당일 약속만 잡으려고 한다, 계속 같이 있자고 조르기만 한다 만날 때마다, 뭐 이런 수준의 다 아는 초보적인 내용은 아니에요. 그것도 맞는 얘기긴 한데 솔직히 몸만 보는 남자들 중에서도 밤이 아니라 낮에 데이트하는 사람도 많고요. 미리 약속을 잡고 섹스만 노리는 경우도 있으니까요. 그런 걸 약속이 아니라 섹속이라고 <laughs> 부르기도 하더라고요. 어쨌든 구별법 첫 번째, 타겟팅 안 되는 발언입니다. 보통 이제 톡을 할 때 일상 대화를 하잖아요. 근데 이런 남자는 대화는 잘 이어지긴 하는데 뭔가 내용에 성의가 있는 건지 없는 건지 헷갈리는 경우가 있습니다. 진짜 이 여자한테 제대로 관심 있다면 이 여자만의 정보에 대해서 얘기하고 질문을 할 때가 많겠죠. 예를 들어서 그렇게 마라탕 자주 먹으면 속 안 아파? 그 친구들 되게 자주 만나네. 흐흐. 다음 주는 돼야 좀 한가해지겠네. 그때 보자. 이런 게 있죠. 근데 그냥 몸만 보고 이 여자를 만나는 남자들은 기본적으로 이 여자를 한 개체의 인간이 아니라 언젠간 따먹을 애로 보기 때문에 뭔가 나한테 딱 타겟팅되는 대화가 적을 거예요. 평소에도 뭐, 뭐 먹었어? 이렇게 이제 그 남자가 보낼 거 아니에요. 그러면 마라탕, 탕, 후루, 후루 먹었어. 그러면 아 그래? 그거 맛있겠다. 어디 있는 거 먹었어? 왜 직장 근처에 먹었어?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아 그렇구나, 맛있겠당, 이런 식으로 대답하는 거죠. 또 사진을 보내주면 귀엽네, 크크, 크크 예쁘네 하고 끝.
이런 경우도 있죠. 남자가 운동하러 왔어 크크 사진까지 이렇게 오운완 딱 해서 이제 보내줬어요. 그때 어 열심히 해, 언제 끝나? 라고 답장을 보냈는데 거기에 대해서 뭐 안일십 오랫동안 하고 있다가 어 이제 집 왔어 크크 하고 끝. 이런 대화는 솔직히 이제 다른 여자랑 할 때도 똑같이 복붙할 수 있는 습관적인 일상톡입니다. 나한테 사진까지 보내줬다고 성의가 있는 건가요? 아니면 칼답이 온다고 이 남자가 무조건 나한테 관심이 있는 건가요? 솔직히 칼답하는 거 폰 붙잡고 계속 여러 명한테 할 수도 있는 거고, 뭐 아니면 사진 하나 딱 찍어서 그냥 다 복붙 전송하는 남자들도 정말 많아요. 몸만 보는 남자들 중에서는. 이 여자랑 만나기 전까지 일종의 이제 고객 관리 차원이라고 할까? 그런 느낌으로 연락하는 마인드일 뿐인 거죠. 그래서 이제 이런 타겟팅 안 되는 얘기를 대부분 많이 하는 남자들을 보면 여자의 번호를, 여러분의 번호를 <laughs> 이렇게 저장했을 가능성도 높습니다. 구십오 박지민 디자이너, 구십칠 김혜정 간호사, 팔십구 이소연 금융직, 이런 식으로요. 그러니까 정보로 분류를 해놓는 거죠. 오, 저렇게까지 저장하는 남자는 못 만나봤네. 거의 거래처 저장 수준. 그들에게는 이제 거래 대상이 그녀의 몸인 거죠. 여자의 몸을 거래 대상으로 보고 이런 건 아니지만 달성해야 될 업무 목표 정도로 보고 이제 접근을 하기 때문에 이렇게 이제 복붙하듯이 나오는 거죠. 그리고 이제 두 번째, 분위기에 취한 모습입니다. 내가 그 남자한테 뭐 특별한 게 보여준 것도 없고 딱히 내가 그의 이상형인 것 같지도 않은데 남자 쪽에서 오만 의미부여를 하는 경우가 있어요. 심하면 얼굴 한 번도 안 봤는데 혼자 좋다고 난리치는 사람도 있죠. 만났을 때도 계속 진짜 예쁘다, 너는 진짜 인기 많을 것 같다, 이렇게 틈만 나면 플러팅을 남발하고요. 나이가 어리시면 어리실수록 이런 반응을 오히려 진심의 어떤 증거? 이 정도는 해야 이 남자가 나를 좋아하는 거라고 생각하시는 경우가 많아요. 근데 당연하게도 착각입니다. 진심인 남자일수록 이렇게 마구잡이로 분위기에 취해서 자기한테 취해가지고 계속 들이대진 않아요. 오히려 태어난 경우가 더 많지. 그래서 누가 봐도 존예녀가 아닌 이상 이런 남자들은 대부분 이 여자에게 들이대는 모습 자체에 지 혼자 취해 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. 그러다가 이제 여자 쪽에서 막 좋아한다? 감사해요. 어 진짜요? 하면서 반응이 좋게 나온다. 그러면 요시 넘어왔어. 야미각만 노리는 겁니다. 진심이라고 포장할 수도 있잖아요. 그러니까 이게 진심을 포장하는 방법이에요. 물론 진짜로 자기 눈에 예뻐 보여서 실제로 반한 걸 수도 있습니다. 근데 그렇다고 해서 달라질 건 없어요. 굳이 반응해 줄 필요가 없습니다. 거기에. 내가 거기에 딱히 호응해주지 않아도 알아서 관계가 잘 이어져요. 즉 진짜든 가짜든 뜬금없는 애정 표현에 의미 부여도 하지 마시고 그냥 하하하 네 감사해요, 아 그렇구나 하고 넘어가시면 돼요. 그러면 알아서 가짜는 떨어져 나갈 거고 진짜는 그냥 잘 풀릴 겁니다. 때로는 태산처럼 고고하게 그 자리를 지키는 모습이 유리할 때도 있는 법이니까요.
그리고 이제 세 번째 S-word입니다. 그 남자랑 오늘 한 카톡이 있을 거 아니에요. 그거를 쓱 스크롤 한번 해보세요. 만약에 이제 하루에 성적인 뉘앙스의 워딩을 두 번 이상 언급했다면 그 남자는 무조건 자는 게 일 순위인 겁니다. 압도적으로. 뭐 성적인 뉘앙스라는 게 비단 뭐 섹스 섹스 몸 몸 몸매 같은 것만 있는 게 아니에요. 너랑 안고 있고 싶다. 뭐 우리 술 한잔 해야지. 아, 나 요리 잘해. 다음에 해줄게. 궁합이 중요하지. <laughs> 우리 집 근처에 맛집 되게 많아. 다음에 배달시켜 먹자. 아니면 음흉한 이모티콘 보내면서 그건 무슨 뜻이야 하면서 야하게 해석하는 말도 있을 거고요. 이런 것들이 다 성적인 거 암시하는 거라고 보시면 돼요. 근데 이게 하루에 두 번 이상이다. 그러면 이 남자는 웬만하면 몸이 일 순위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근데 이 남자가 고추가 그렇게 이제 반응하는 만큼 이제 가슴도 진심이다. 그러면 뭐 S-word 뭐 두 번 이상 사용해도 만나도 괜찮습니다. 근데 이제 네 번째 S remind가 있어요. 이것까지 계속 보인다. 그러면 그냥 가슴은 없고 고추만 움직인다고 보시면 됩니다. 이제 아랫도리에 텐트만 쳐져 있다고 생각하시면 돼요. 만약에 이미 스킨십 진도를 어느 정도 나갔다면 그 남자가 이제 하는 말을 한번 보세요. 데이트 끝나고 나서뿐만 아니라 평소에 연락할 때도 스킨십을 했던 그때 상황을 자꾸 상기시키는 말을 하려고 할 겁니다. 그때 키스할 때 너 표정 진짜 귀여웠는데, 어제 안았을 때 허리 진짜 얇더라. 저번에 입었던 옷 진짜 섹시했어. 네가 자꾸 나 꼬셔서 결국 못 참은 거잖아. 너랑 통화하니까 선. 순진한 여자들은 남자의 이런 말에 이 남자가 이제 날 더 생각해 주는구나 이렇게 생각해서 더 몸과 마음을 열곤 하는데, 그들이 노리는 게 바로 이겁니다. 우리가 나갔던 스킨십 진도를 자꾸 떠올리게 함으로써 그 다음 진도를 더 수월하게 나가려는 의도가 있는 거예요. 만약에 이미 다 해버렸다면 앞으로 파트너처럼 계속 할 수 있는 각을 만들려고 하는 거고요. 그래서 지금 박코님 말씀 들어보니까 그 사람이랑 똑같아요 하는 짓이. 네, 걔 맞아. 근데 이런 생각을 하시는 분들도 있을 거예요. 이 남자가 나한테 진심이긴 한데 그냥 유독 성욕이 강해서 그런 건 아닐까요? 근데 그러면 이제 만났을 때 자꾸 만지작거리려고 하는 거지, 간혹가다 야한 얘기를 꺼낼 수도 있고 뭐 아니면 나를 상상하면서 자기 혼자 해결하는 경우는 있을 수 있지만 평소에 연락할 때까지 계속 이렇게 스킨십을 연상시키려고 들진 않습니다. 이런 이제 S remind가 많이 나온다면 그냥 의도가 있다, 좀 인위적이다 라고 생각하셔도 무방합니다. 징그럽네요. 아, 저런 진실성 없는 스킨십을 왜 해? 좋으니까 하지. 진실성의 기준이 이제 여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platonic까지는 아니라도 그래도 어느 정도 마음이 열려야 몸이 열리잖아요. 근데 남자는 반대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 몸부터 열려야 마음이 열려요. 보통 여자분들이 봤을 때는 좀 과하다 싶을 정도로 몸부터 나가는 경우도 많은 거죠. 전화하면서 오늘 뭐 먹고 싶어 하면 저를 먹고 싶다고 한 전남친 개소름. 남자친구면 뭐 다를 수도 있죠. 근데 이제 연애하기 전에, 사귀기 전에, 섹스하기 전에, 진도 다 나가기 전에 이런 남자가 있을 때 거르든 예상을 하든 하시라는 겁니다.
연애하는 사이야. 남자친구 여자친구 사이야. 솔직히 성욕 풀 때가 여자친구밖에 없으니까 여자친구한테 쏟아낼 수도 있는 거잖아요. 그거는 이제 몸만 본다기보다는 이제 몸도 보는 케이스에 가까운 거죠. 이미 사귀고 있는 남자친구가 이렇게 나왔다고 해서 나 지금 섹스하려고 만나는 거야? 몸만 보고 만나는 거야? 라고 하실 필요는 없을 겁니다. 물론 만난 지 뭐 한 달밖에 안 됐는데 거의 대부분의 대화가 뭐 이런 식이라면 하려고 만났을 가능성도 있지만요. 그만큼 본인이 매력적이다 생각해도 되지 않나요? 스킨십 안 해줘버리면 되잖아요. 내가 갑이 될 수 있음. 저게 이제 진짜 찐 알파녀 마인드지. 저게 가장 이상적이라고 봅니다. 선택권이 있다는 게 중요한 거지, 그 사람이 나한테 성욕을 느꼈다는 거에 대해서 뭐 징그럽다는가 뭐 거부감을 느낄 필요는 없는 것 같아요. 이 남자가 지금 텐트를 쳤으니까, 나한테 이제 꼴렸으니까 마음까지 꼴리게 할 방법은 없을까? 라는 고민을 한다거나, 혹은 텐트만 치는 것 같은데 아, 이 남자는 좀 순위를 좀 밀어야 되겠다, 뭐 후보에서 좀 탈락시켜야 되겠다 라고 생각한다던가, 이게 가장 생산적이지 않을까요? 진짜 사람은 속이려고 작정하면 거의 속여서 무서운 것 같아요 라고 하시는데, 오늘 제가 알려드리는 방법들이 작정하고 속이는 사람조차 이 여자는 결국엔 자기 위해서 하는 행동들이라서 그런 거예요. 그리고 이제 사람이라는 게 아무리 내가 그런 척을 하더라도 평소 행동에서 티가 나잖아요. 그러니까 말은 뻥을 칠 수 있어. 하지만 이 사람이 평소 행실까지 컨트롤하는 사람은 별로 없단 말이에요. 특히나 몸만 보는 여자한테 그거를 티내지 않기 위해서 막 진짜 평소 행실까지 완벽하게 컨트롤하는 경우는 그냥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. 그래서 이렇게 티가 나는 겁니다. 근데 이제 여자들은 그냥 말만 듣고 그냥 그 남자가 진심이라고 하니까 그게 아니다, 나는 너 진지하게 생각한다고 하니까 그냥 그 말만 믿으니까 이제 속는 사람이 많은 거죠. 자, 이제는 이 네 가지나 알려드렸으니까 확실하게 걸을 수 있겠죠. 나를 몸만 보는 것 같은데 그래도 그 남자가 좋다, 계속 만나고 싶다 하시는 분이 있다면 그냥 스킨십을 다 받아주시면서 댓글 링크에 있는 스킨십의 공식과 침대의 심리학으로 제대로 맛을 보여주세요. 몸이 나를 원하고 기억하고 그리워질 수밖에 없도록.